할렐루야. 어, 목회를 하면 할수록 어, 확인하는 것은 하나님과 친밀한 관계를 맺으면서 성령님의 인도를 받으면서 믿음으로 잘 사는 사람들이 참 드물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우리 교회도 좀 말씀 중심의, 제법 말씀 중심의 교회거든요. 우리 교회를 보고도 어, 괜찮은 교회죠, 저희 교회. 제가 참 성령 인도하심 받는 주님과 친밀한 관계에 깊이 들어간 사람이 참 드물다 하는 생각일 정도면 정말 주님을 쫓아 따라 사는 사람들은 소수겠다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천만이라 그러는데 실제 한 팔백만 좀 안 된다 그래요, 요즘에는. 근데 그 중에 정말로 구원받은 사람은 몇 퍼센트쯤 될까 하는 생각을 가끔 합니다. 구원을 받았지만 정말 복음의 깊이를 알고 하나님을 따르는 제자들은 얼마나 될까요? 그 수가 굉장히 적을 것이라 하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구원은 그렇게 값싸거나 흔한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럼 우리가 힘써야 되는 거죠. 더 잘 믿도록 힘쓰고 복음을 전하기에 힘써야 되고, 대충 전하기만 해서는 그 영혼이 변화되지 않습니다. 내 삶을 간증하고 내가 체득한 진리를 전하고 또 기도해주고 섬길 때 한 영혼이 변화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우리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생을 목격하게 됩니다. 우리는 여기서 예수님의 배척과 멸시의 절정을 목격하게 됩니다. 예수님은 로마 병정은 물론이고 주위에 있었던 유대교 지도자들에 의해서 철저히 조롱을 당하고 멸시와 고통을 받으셨습니다. 실로 그분은 고난받는 종이셨습니다. 왜 이런 일이 일어났으며 이천 년 전에 있었던 이 일이 오늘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을까? 자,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는 도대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오늘 성금요일 예수님의 고난과 십자가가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을 함께 살피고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예수님 십자가와 고난의 사건이, 고난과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첫째, 우리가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입니다.
마가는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면서 의도적으로 예수님을 부인하고 배척했던 모든 주변의 사람들, 조롱했던 모든 사람들을 일일이 마가 십오 장에서 일일이, 십사 장에서 또 이어서 일일이 그 거론합니다. 열거합니다. 누가 예수를 배척했습니까? 예. 대제사장을 비롯한 유대교 지도자들, 또 로마의 병정들, 모임 무리들은 물론이요, 그를 사랑하는 제자들까지 마지막 고난의 순간에 예수님으로부터 등을 돌렸다고 복음서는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마가는 왜 이렇게 이 사실을 자세히 기록했을까요? 그것은 우리, 그것은 우리가 그 자리에 없었지만 마지막 예수님의 고난에 모두가 등을 돌리고 예수님을 부인하고 모두가 예수를 조롱했다는 사실을 보여줌으로써 우리 역시 그 무리들 가운데 있었음을 우리에게 증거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날, 그날에 예수님이 십자가에 당한 그 고난의 현장을 묵상해 보십시오. 누가 그분을 못 박았습니까? 누가 그분을 싫어했습니까? 누가 그를 부인하고 배척했습니까? 로마 군병만인가요? 유대교 지도자들만인가요? 아니죠. 우리들입니다. 이사야는 이렇게 오래전에 예언했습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에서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십자가 사건보다 무려 칠백여 년 전에 이미 하나님 이사야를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어요. 우리의 허물 때문이다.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바로 우리가 예수님을 십자가에 매달리게 했다고 하는 말이죠. 우리 가운데 누구라도 유대인들이, 쟤들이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 역사적으로 그렇지 않으냐, 이렇게 말한다면 하나님의 마음을 잘못 알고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잘못 이해하고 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도 로마 군병도 아닌 바로 내가 그를 배척했고 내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은 겁니다. 이것이 예수님의 고난의 사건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명백한 메시지입니다. 너다. 십자가를 바라보면서 우리가 그러므로 주님, 내가 당신을 저 자리에 올렸습니다 라고 말하는 사람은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이에요. 하나님 마음을 아는 사람들이에요. 그리고 말씀에 기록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을 비로소 이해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가 그를 십자가에 못 박았음을 보여주는 겁니다. 두 번째, 예수 십자가의 사건과 고난, 고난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우리의 죄가 너무도 심각하다는 거예요.
십자가 사건을 다루는 오늘 본문을 쭉 보면서 우리가 발견하는 충격적 사실 한 가지는 마가가 실제적인 십자가 사건을 단 두 단어만으로 표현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때가 제삼 시가 되어 십자가에 못 박으니라. 이 얘기를 쭉 기록합니다. 베드로의 부인 얘기, 구레네 시몬 얘기, 로마 군병들의 행한 얘기, 이렇게 자세히 쭉 기록했던 마가가 왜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건을 단 두 단어로 표현했을까 하는 거예요. 마가의 의도는 분명해요. 그 십자가의 고통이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것임을 의미하는 겁니다. 굵고요, 짧고. 십자가 달린 예수님의 고통은 말할 것도 없고 그것을 지켜보시는 하나님의 고통, 아버지의 고통은 얼마나 크셨겠습니까? 예수님이 세례받고 물에서 나오실 때 이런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고 말씀했던 하나님, 변화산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자라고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이 중요한 십자가 사건에서는 아무 말씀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침묵을 지켰어요. 하나님께서. 자, 사랑하는 아들의 고통 앞에서 무슨 말 할 수가 있었겠습니까? 대신 하나님은 이 자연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심정을 우리에게 이렇게 표현했어요. 삼십삼 절입니다. 제육 시가 되매 온 땅에 어둠이 임하여 제구 시까지 제시까지 계속되더니 하더니 이렇게 되어 있어요. 예수님께서 구 시까지죠. 구 시까지. 예. 예수님 십자가 달리신, 그러니까 낮 시간으로 열두 시부터 오후 세 시까지 해가 가장 빛을 발할 시간에 하나님 온 땅을 어둡게 만들었다고 성경은 기록합니다. 한 신학자 그렇게 이 구절에 덧붙였어요. 하나님이 차마 눈 뜨고 그것을 보지 못하셨을 것이다. 하나님의 마음이었어요. 하나님께서 볼 수가 없을 정도로 처참한 우리 죄가 이처럼 심각했습니다. 하나님이 차마 그 장면을 보지 못하시고 말씀 한마디도 제대로 못하실 정도의 고통을 안겨드린 것이, 하나님의 가슴을 찢어놓은 것이 바로 우리의 죄다. 그리고 예수님 십자가와 그 고난 앞에서 우리의 죄, 나의 죄를 발견하셔야 됩니다. 다른 사람 죄가 아닙니다. 온 인류의 죄가 아닙니다. 바로 내가 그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내 죄가 그렇게 심각한 거다.
세 번째로 예수님 십자가 고난 사건과 고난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세 번째, 하나님 용서는 완벽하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예수님 십자가에 달려 세 시간 동안 고통을 당하신 이후에 마지막 힘을 모아서 이렇게 소리치셨습니다. 다 이루었다. 테텔레스타이. 특새 때 말씀을 드렸죠. 우리의 죄값을 다 지불하기 위해서 성자 하나님이 이 큰 고통을 당하셨고 성부 하나님의 마음이 이렇게까지 찢어지셨다면 그 고통으로 이루신 일이 어찌 완벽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이사야 일 장 십팔 절 이렇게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오라 우리가 서로 변론하자. 너희의 죄가 주홍 같을지라도 눈과 같이 희어질 것이요 진홍같이 붉을지라도 양털같이 희게 되리라. 사도 바울은 예수 십자가의 고통을 백 퍼센트 이해하고 아버지 하나님의 찢어지는 심정을 그 마음에 각인시키면서 이렇게 외쳤죠. 매주 듣는 말씀 로마서 팔 장 일 절. 그러므로 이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나니 라고 바울이 외친 거예요. 여러분 정말 예수님을 믿습니까? 다른 사람이 아니라 내가 그의 십자가에 못 박았고 내 죄가 그렇게 그를 고통받게 했다는 사실을 믿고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하셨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의 모든 죄가 깨끗이 씻겨졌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보혈의 능력을 과소평가하지 마세요. 예수님 당하신 이 고난을 절대 쉽게 평가하지 마시라고요. 예수님께서 보좌에 가만히 앉아가지고 말씀 한마디로 우리의, 우리의 모든 허물과 죄를 사하신 것이 아닙니다. 예배 한번 드렸다고 드림으로 우리의 모든 죄를 사하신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죄, 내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고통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이 보좌에서 자기 아들이 십자가에 매달리는 모습을 보시고 눈을 감으실 정도의 고통이었습니다. 그 고통의 원인은 단 하나, 바로 우리의 죄의 값을 지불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죄값은 다 지불되었습니다. 사탄이 아무리 우리를 정죄해도 여러분들의 죄가 하나님 앞에서 흰눈같이 깨끗하게 씻겨졌음을 기억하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보혈을, 보혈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의 자세입니다. 거기에 여러분들의 의를 조금이라도 개입시키지 마십시오. 그건 먼지보다 못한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헌신을 한다 해도 우리 죄 억만분의 일도 갚을 수가 없어요. 말씀 한마디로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의, 하나님이 십자가에서 고통하신 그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우리의 죄가 깨끗하게 씻겨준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 십자가 사건과 고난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십자가를 위한 우리의 헌신은 반드시 기억된다, 보상된다는 사실입니다. 마가가 이 사-, 십자가 사건을 기록하면서 구레네 시몬 이야기를 들려주었어요. 그런 시골에서 예루살렘으로 올라오다가 영문도 모른 채 십자가를 지고 대신 지고 골고다까지 올라갑니다. 그러나 그는 당황하지 않았어요. 구레네 시몬은 금방 그 장면을 보고 이해를 했던 사람이에요. 자, 그는 채찍 맞아 고난을 당하던 한, 한, 한 사람이 도저히 십자가의 무게를 견디지 못하고 그, 거기까지, 저기까지는 못 가겠구나 하는 것을 알았어요. 그 로마 국영이 네가 져. 그럴 때 처음에는 하필 왜 하필 나냐 하고 조금 의아해했지만 그 십자가를 지고 그냥 갔습니다. 골고다까지 쭉 갔어요. 그냥 진 거예요. 엉겹결에. 놀랍게도 마가는 구레네 시몬에 대해서 자세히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십일 절에서 마침 알렉산더와 루포의 아버지인 구레네 사람이 시몬이 시골로부터 와서 지나가는데 그들이 그를 억지로 같이 가게 하여 예수의 십자가를 지우고, 마가는 그의 아들 이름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루포. 예. 바울은 로마서의 마지막 부분에서 주의 복음을 위해 자신과 함께 수고했던 사람들을 일일이 인사를 전합니다. 놀랍게도 이러한 단락을 우리에게 전해줍니다. 로마서 십육 장 십삼 절, 로마서 말미에요. 주 안에서 택하심을 입은 루포와 그의 어머니에게 문안하라. 그의 어머니는 곧 내 어머니니라. 구레네 시몬은 루포의 아버지였습니다. 사도 바울의 사역을, 사역에 충성되이 사역했던 한 가정의 이름 바로 루포의 가정이었습니다. 억지로 진 십자가로 인해서 그와 그의 가정이 이렇게 은혜와 축복을 누렸다면 우리가 주의 십자가를 살아가며 주님 같은 그 길을 근신하며 간다면 하나님 어찌 우리의 수고를 잊으시겠습니까? 이 땅에서 여러분들이 헌신한 그 행한 그 모든 수고와 노력의 몇 배로 하나님께서 하늘의 상급으로 갚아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교회 나옵니까? 십자가 때문이죠. 아닙니까? 왜 신앙생활 하십니까? 십자가 때문입니다.
그리고 왜 이 땅이 존재합니까? 십자가를 전하기 위해서 그렇습니다. 십자가 속에 우리의 모든 것이 함축되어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예수의 십자가와 사건과 고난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첫째, 우리가 주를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것. 둘째, 우리의 죄가 너무도 심각하다는 것. 셋째, 하나님 용서가 완벽하다는 사실. 넷째, 십자가를 위한 우리의 헌신은 반드시 기억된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의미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보혈의 능력이 얼마나 위대한지를 깨달으면 깨달을수록 하나님 함께하는 신앙생활, 이 하나님 함께하는 이 모든 생활이 참으로 복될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성금요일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의 십자가의 의미를 더욱더 뚜렷이 알아가며 주와 함께 동행하는 거룩한 밤 귀한 여러분 되시기를 이 시간 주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주님의 귀한 말씀을 듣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가 보여준 것은 우리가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았다는 사실, 우리의 죄가 너무나 심각하다는 사실, 하나님의 용서는 완벽하다는 사실, 십자가를 위한 우리의 헌신은 반드시 보상되는 사실을 기억하며 십자가를 더 가까이 나아가 십자가 의미를 깨닫고 십자가로 생명과 능력과 은혜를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밤 또한 제 주 앞에 엎드려 더욱더 기도하는 가운데 주를 바라보게 하시고 그 은혜를 누리게 하시고 그 은혜를 맛보게 하시고 그 은혜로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